믿음으로써 말한다는 게 뭡니까? 뭐예요? 믿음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 히브리서 11장 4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제사를 드리려면 어떻게 해요? 아벨과 같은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의 제사는 뭐라고 그래요? 믿음으로 드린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믿음으로 드리면 하나님이 놀랍게도 의로운 자라 하는 그런 증거를 해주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물에 대해서도 증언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창세기 4장 3절 4절을 보면 가인과 아벨 제사에 뚜렷한 차이가 어떻게 있었는지를 얘기를 해요. 지금 보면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그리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형식적으로는 뭘 큰 차이가 없어 보여요. 나름대로 자기가 하고 있는 일 중에서 드린 거니까. 근데 히브리서 저자는 명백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려서 가인과 구별되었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차이점 뭐라고요? 믿음인 거예요. 믿음으로 드리냐 드리지 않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받으시냐 안 받으시냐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면에 보면 믿음과 진심이 담긴 제사를 주님께 드렸을 때 그 제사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그 제물 자체를 받으시는 게 아니라 뭘 받으시는 거예요? 아벨의 믿음을 받으시는 거죠. 그리고 그가 올려드린 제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인도 마찬가지예요. 형식적인 제물을 바쳤던 가인도 이미 형식적인 그의 어떻게 보면 신앙의 모습을 하나님은 안 받으신 거죠. 그러니까 이미 거절당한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뭐 물질을 드리냐 뭘 드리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의 마음을 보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믿음, 제물의 내용이나 형식보다 제사를 드리는 자의 믿음이 우선됨을 성경은 지금 이 사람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좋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해도 믿음이 수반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벨은 주님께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먼저 믿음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으로 자기가 치는 가축 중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준비해서 주님께 바칩니다. 아벨의 제물이 지금 어떻게 드렸는가 과정을 상세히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가인의 제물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단순히 땅의 소산 이렇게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정성이 담겨 있는 거죠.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마음의 차이를 이미 아벨의 제물이 어떻게 준비되는가 소개를 통해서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요. 나오는데 단순히 지금 나와서 앉아 있다고 하나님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여러분이 어떻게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는가, 내가 하나님이 삶의 제사로 정말 하나님이 기뻐드리는 신령과 진정한 제물로 하나님이 드리는 거룩한 산 제물로 내가 한 주일 동안 준비되었고 이 시간 와서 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제물로 올려드리고 있는가요? 근데 일주일 동안 내가 엉망진창으로 살았어요. 그럼 이 시간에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이야기한다고 하나님 받으시겠습니까? 문제는 이 시간에 와서 해야 될 일이 회개인데 회개도 그렇게 쉽게 되지 않아요. 회개라는 게 회개해야지 되고 눈물 흘리고 막 콧물 나오고 그렇게 회개한다고 갑자기 그게 나옵니까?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의 삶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온전한 제물로 이 시간에 와서 앉을 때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바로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인 거예요. 그래서 주인공 아벨은 믿음으로 예배 생활에 최선을 다했음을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했다. 그의 삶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예배 중심의 가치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말씀 중심의 신앙과 그리고 세계관을 만들어 나가고 뜨거운 찬양에 준비된 예배로서 그 삶으로 신앙이 이어지는 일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삶을 헌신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 공동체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기뻐 그 예배를 받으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께 예배보다 더 소중한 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주일의 삶 가운데 지금 그 준비된 모습으로 이 시간 공동체 예배를 드리고 또 매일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려지는 살아있는 삶이 예배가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예배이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 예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으셔요. 이 그림에 보면 세상은 그래요. 실력 있는 그런 세션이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뭐 실력 있는 보컬도 있으면 좋겠고 뭐 그런 사람들이 와서 참 막 아름답게 음악을 하면 얼마나 우리가 듣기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실력 있는 뛰어난 찬양팀, 노래를 잘하는 성가대, 봉사와 헌신으로 무장된 성도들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급구 사람을 찾습니다. 그리고 예수 Jesus라고 되어 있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단 10명, 5명, 아니 한 명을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그 한 명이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신앙이 따르지 않는 예배와 제사는 형식에 불과하고 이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책망받은 것처럼 독사의 자식들, 회칠한 무덤과 같은, 왜냐하면 속은 썩어서 문드러서 시체가 다 썩어 냄새나는데 겉만 회를 칠해서 하얘 보이는. 그래서 여러분이 이스라엘에 가거나 하게 되면 회칠한 무덤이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어요. 포토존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예쁘게 나와 사진이 하얗게 칠해놨으니까. 네? 근데 그건 뭐예요? 무덤이에요.
속은 썩고 해골대가 있는 그런 정말 추한 냄새나는 그런 공간이라는 거죠. 우리가 양심을 속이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척하는 신앙의 삶은 하나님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이 있어요. 저 그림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께 다 드리려고 감동받아서 얘기했어요. 근데 그날 밤 고민하기 시작하죠. 이걸 다 드리면 우리는 뭘 먹고 살지? 반은 드리고 반은 우리가 챙깁시다. 어차피 자기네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하나님께 약속하고 믿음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믿음이 어떻게 해요? 상실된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리면 난 못 먹고 살고 라고 하는 걱정과 염려와 하나님을 믿는 신뢰의 삶이 떨어지게 된 거죠. 결국 어떻게 해요? 양심을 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속이려고까지 해요. 그러다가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사자인 베드로 앞에서 거짓말을 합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라고 거짓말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심판받아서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거예요. 이 내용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해요. 하나님 앞에 드린 건데, 그래도 재산 절반을 드린 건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재산의 절반이냐 전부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뭘 본다고요? 마음 중심을 보신다고 분명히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늘 척하는 거예요. 믿는 척, 신앙생활하는 척 하다가 어떻게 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죽임을 당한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삶이 진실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신앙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벨은 가인에 의해 부당하게 살해됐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얘기해요. 그의 의로움은 하나님에 의해 입증되었다. 이처럼 예배하는 자의 중심을 보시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인 거예요. 여러분이 막 그냥 돼지 멱다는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아 조용히 하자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중심으로 드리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요? 아름다운 목소리로 드리는 사람보다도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경건은 모양이 아니에요. 경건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라는 그런 단어 가운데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경건의 삶을 살면 어떻게 됩니까? 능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이야기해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만 척만 하는 그런 신앙의 삶에서 떠나가라고 지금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요즘 경건한 예배자가 적어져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 자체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모습을 갖춰야 되거든요. 온라인으로 편하게 드릴 수 있는데 여기 오려면 준비해야 되고 씻어야 되고 갖고 와야 되고 옷도 입어야 되고 또 어떡합니까? 원거리에서 또 교통편을 이용해서 이동해야 되고 그러려면 한참 전에 또 일어나서 준비해야 하고 그런 수많은 것들이 있어요. 또 애까지 데리고 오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가운데 어떻게 해요? 준비하는 거죠. 마음에 주님 앞에 나오기 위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회복되게 되는 거예요. 오늘 현대인들에게 주말만 있을 뿐 주일은 없어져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주일 성수 개념이 흐려져 가고 있어요. 그런데 주일 성수가 무너지면 다른 것도 너무 쉽게 무너질 수 있어요. 신앙의 삶이라는 거는 타협하거든요. 세상과. 온라인 예배건 현장 예배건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 중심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온라인 예배에서 중심 드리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공동체 모임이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매일 내가 개인적으로 마음을 다잡고 성경 공부도 하고 스스로가 예배도 드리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혼자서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하나님이 교회, 그리스도 몸된 교회를 통해서 서로 돌아보게 하시고 협력하게 하시고 공동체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된 그분을 함께 섬기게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들로 우리를 세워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고보서 2장 28절에 행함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성도의 삶은요, 나의 믿음의 모습을 세상과 타인에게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나의 은혜의 내용 그리고 분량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었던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요. 내 삶 속에서 이렇게 역사하셔요. 라고 그걸 보여주고 얘기해주고 나누는 거예요. 만약 성도의 삶이 교회는 다니는데 불평, 불만으로 가득하다면, 타인에 대한 시기와 원망으로 가득하다면 그건 어떻게 해요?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겠죠. 그리고 도리어 주를 근심케 하는 삶이 될 줄 압니다. 아벨의 믿음의 제사를 드린 행위에서 완전히 지금 드러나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듯이 오늘 우리도 우리의 믿음과 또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는 상황과 환경이 다 다르지만 그 삶 속에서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분의 자녀임을 드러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